안녕하십니까, 물고기다리입니다. 오케이, let's get it!
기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모든 데몬을 다 잡고 밑에 구멍이 뚫린 엔딩을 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모든 이벤트가 다 끝난 상태이고요. 야, 울베인한테 한번 가서 어떤 마법인지, 현재까지 제가 기적을 하나도 배우지 않았습니다.
Oh, is that you? Do you have further?
이걸, 이걸 보여드리려고 어, 아예 하나도 안 배웠습니다. 기적이 그대로 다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송화 마법까지 열한 개죠. 근데 기적은 총 열두 개입니다. 대회복이 빠져 있습니다. 음. 대회복을 지금 어떻게 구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생 데몬이라는 어, 몹을 잡아야지만 울베인이 대회복을 배울 수 있는 어, 목록을 줍니다. 그럼 원생 데몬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각 여기 보면 일 챕터, 이 챕터, 삼 챕터, 사 챕터, 오 챕터 여기에 가서 완흑을 만드셔야 됩니다. 현재 보시면 저는 all 완백이지 않습니까? 어, 오라가 이렇게 싹 아지랭이가 피지 않습니까? 이 한 곳을 완흑을 만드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어, 제가 아는 곳은 한 군데 밖에 해서 이렇게 어, 삼 다시 이에 있는, 그러니까 삼 다시를 완흑으로 만들어, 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완흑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건이 인간이 돼야 되겠죠. 사용. 그리고 자살을 합니다. 자, 몇 번을 자살해야 되느냐? 한 번 죽을 때마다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총 이백 퍼센트를 해야 됩니다. 왜 이백 퍼센트냐? 완흑, 아, 완백에서 중간까지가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중간에서 완흑까지가 또 백 퍼센트, 합이 이백 퍼센트, 그러니까 총 여덟 번을 죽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한 번, 두 번, 그리고 먹고 세기 던전으로 갔다 옵니다. 한번 꼭 갔다 오셔야 됩니다. 갔다 오셔야지만 무조건 완백과 완흑이 바뀌는 거죠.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조금 틀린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확실하게 완흑이 됐다는 거죠. 여덟 번 했기 때문에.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생 데몬을 잡으러. 라스킨. 자, 직진을 쭉 합니다. 이게 일 회차에서 몹들이 조금 약합니다. 이게 쟤는 밀어내기 때문에 제가 죽입니다. 얘들은 살짝 돌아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 위로. 조금 여기가 원생데몬 온다 조금 멀기는 멀죠. 저 지하니까. 그래도 제가 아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어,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아는 길로 가는 게 제일 좋죠. 살짝 제끼고, 어, 활 쏘니까 한번 구르고 직진. 여기 또 애 하나 내려오죠. 무시 까고 옆으로 통과. 옆으로 통과. 스태미나 채우고 옆에 벽 붙어서 바로 따다다다 올라갑니다. 그냥. 어, 오도리바 한 개, 오도리바 두 개 나올 때까지. 그러면 여기서 리프트를 기다립니다. 리프트 타고 올라갑니다. 먼저 거의 다 왔습니다. 음, 계속 그냥 왼쪽 벽 타고 가면 안, 안 떠지고 딱 좋죠. 첫 번째 사슬 있는데, 어, 여기 가보면, 어, 저놈 아직 살아있나? 어, 저놈 아직 살아있네요. 어, 내 리프트. 왼쪽에 두 개가 있죠. 오른쪽 거 탑니다. 오른쪽 거 타면 바로, 어, 앞에 계단이 있습니다. 내려오자마자 바로 오른쪽 거. 저 밑에까지 안 내려가도 됩니다. 뭐 저쪽도 뭐 무난하게 갈 수 있죠. 저기 여기는 뭐 비슷합니다. 뭐. 오케이. 잠시만요. 제 컨트롤러 배터리가 다 됐다고 해서 꼽고, 그리고 이쪽으로 갑니다. 계속 진행을 하는 거죠. 자, 저쪽이 정면이 어, 두 번째 사슬 가는 곳, 저쪽이. 그런데 이 좌측으로 트시면 어, 원생 데몬이 있습니다. 지역 완흑을 만들었을 때 나타납니다. 잡아버리고, 여기 여기 동그란 거 요 옆으로 딱 가시면 이거 딱 보이시죠? 오른쪽에 이상하네. 어, 오른쪽에 제가 원생 데몬입니다. 제 보이시죠? 어, 제가 원생 데몬입니다. 원생 데몬을 이렇게 잡으시면 무색 데몬즈 소울을 줍니다. 제가 마법을 하나도 안 배워서 기아는 이걸로 해야 됩니다. 요렇게 잡으시고 앞에 조심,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거의 엔딩 직전이라서 오른쪽에 가보시면 대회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회복을 무색 데몬즈 소울 세 개를 가지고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원래는 대회복이 앞에 영상을 보시면 없습니다. 아, 이렇게 원생 데몬을 잡고 난 뒤에 완흑을 만들어 나, 만들고 난 후에 이렇게 한다는 거죠. 오케이. 좀 전에 원생 데몬을 잡고, 어, 무색 데몬을 하나 얻었죠. 그러면 이제는 인위적으로 총 세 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대회복을 배우려면 어, 두 개를 인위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삼 다시 일, 그리고 아이템은, 어, 신의 탈리스만 혹은 금가면, 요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뭐 탈리스만 한 개, 금가면 한 개 이렇게 해도 되고, 탈리스만 두 개 있어도 되고요. 탈리스만 두 개는 다른 사람한테 단을 얻었다는 거죠. 음, 아니면 뭐 부캐, 에, 본캐에 있던 걸 가져왔다든가 복사시켜 왔다든가 이런 경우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마귀한테는 먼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진행. 쭉 직진합니다. 사실상 탈리스만이 이 근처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냐면 요 바로 위에 있습니다. 먼저 항상 맞고 때리는 게 좀 편하죠. 여기에 탈리스만이 있습니다. 신의 탈리스만. 요 시체 앞에 어, 여기서 드시고 바로 가셔도 됩니다. 자, 까마귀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밟아주고 하나, 둘, 셋. 까마귀가 어디 있느냐. 여기 좌측편에 있죠. 맨 꼭다리 올라가자마자 좌측편. 얘네들 제일 찾기 쉬운 게 그냥 먼저 막으시면 됩니다. 한번. 어, 그 다음에, 어이구, 활이. 어이구, 활을 들고 있었네. 어, 막고 있다가 그냥 때리면 됩니다. 맞고 때리고. 요거만 하시면 되죠. 요 위에 가면 한 마리 더 있죠. 때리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까마귀가 바로 앞에 있는데, 지금 까마귀 까끌이죠. 자, 까마귀에도 여기 또 있습니다. 까마귀에 가면 말을 겁니다. 맞죠? 말을 걸고 나서 아이템을 떨궈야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맙다는 인사를 하게 되면 로그아웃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겁니다. 그러면 달라고 이야기하면 이때 열고, 뭐 느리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탈리스만을 버립니다. 확인. 고마워 고마워 대답을 듣고 게임 종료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접속을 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아이템이 없어지고 오른쪽에 까마귀가 아이템을 놔둡니다. 무색 데몬즈. 그리고 똑같이 뒤로 한번 빠졌다가 뒤로 한번 빠졌다가 혹시 모르니까 다시 가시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다시 말을 걸죠. 그리고 열고, 어, 탈리스만을 줘도 되고 금가면을 줘도 됩니다. 어, 저는 일단 일반적으로 탈리스만이 필요 없으니까 탈리스만을, 어, 금가면도 괜찮습니다. 금가면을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버리고 확인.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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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를 듣고 로그아웃을 하죠.
그리고 다시 로그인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뒤로 돌아보면 아이템은 없고 오른쪽에 무색 데몬만 이렇게. 그러면 지금 무색 데몬이 총 세 개가 돼야 되죠.
Trade. Twinkly.
원생 데몬을 잡고 난 뒤에 한 마리, 아, 원생 데몬 한 마리, 탈리스만 하나, 그 다음에 금 하이브 하나, 총 세 개 이렇게 얻었습니다. 오케이. 다시 울베인한테 갑니다. 이제는 모든 기적을 한 번에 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로피, 트로피도 획득이 가능합니다.
Do you have further offers?
자, 울베인한테 옆에 보면 원래 울베인 제자가 하나 있었지 않습니까? 그 제자한테 배울 수 있는 것도 울베인한테 다 온 겁니다. 아, 얘가 상위 버전이니까요. 기적을 배웁니다. 지금부터 소울 억제 삼천 소울, 피난 이만 소울, 회복 오천 소울, 해독 삼천 소울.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네임드 데몬 소울이 필요하죠. 신의 분노, 용의 데몬 소울, 반마법 영역, 폭풍의 데몬 소울, 대회복, 무색 데몬 소울. 이거는 금방 전에 어, 까마귀한테 주고 바꾼 거죠. 그 다음에 원색, 원생 데몬 한 마리 잡고, 그리고 한 번만 부활, 용사의 데몬 소울, 재생, 비대한 데몬 소울, 소생, 순혈의 데몬 소울, 치료, 꿈틀대는 데몬 소울, 송환, 황금 데몬 소울. 요렇게 하면 말을 끊고 나오시면 트로피를 획득합니다.
God bless this brave warrior.
예. 여기서 조금 힘든 거는 대회복이 조금 힘들죠. 어, 대회복이 이렇게 어, 저기 상압탑 음, 여왕 요석에, 왜냐면 금방전에 원생데몬을 잡은 바람에, 어, 다시 색깔이 바뀐 겁니다. 이십오 퍼센트가 올라간 거죠. 어, 완흑을, 지역 완흑을 어느 다섯 곳 중 한 곳을 만들어 가지고 원생데몬을 잡고, 그러면 얘가 대회복을 판매합니다. 그러면 무색 데몬즈 소울을 세 개를 얻어서, 어, 대회복을 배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총 열두 가지의 기적을 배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물고기 다리였습니다. Thank you.